안녕.
안녕!
오늘 동환이하고 체스 대국 해볼 건데요. 어떻게 이기는지 볼게요. 틀려도 돼요. 질 수도 있죠. 지면서 배우는 거예요. 해보시죠.
중앙을 차지한 다음에
오, 이거 이거 뭐예요? 무슨 오프닝? 기억 안 나? 봤잖아 오늘. 알레킨. 어, 오늘 동영상 여러 개 봤는데? 어머나. 본 거 나왔는데도 지금 어? 이거 뭔가요? 자, 그다음 뭐 하면 돼 이때는?
폰을 올려서 나이트를 공격해요.
네. 그러니까 이거 뭐라고요? 무슨 오프닝이라고요? 알레킨. 알았죠?
알레킨.
네. 이름은 잘 몰라도 되긴 하는데 오늘 공부했으니까 알아야 되는 거지. 오늘 배웠으니까. 자, 중앙 찾았고 잘했고요. 나이트 나오면 그다음 뭐 하면 돼요? 그렇지.
에프 쓰리를 올려서 공격해요.
그래. 어우, 그럼 뭐, 뭐 잡을 수 있어요?
나이트요.
다 알고 있네. 잘하네. 이게 잘하는데 왜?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그거 나오면 왜 지는 거야? 그거 나오면 폰이 위험해지잖아. 누가 폰이, 어떤 폰이 위험해 지금? 생각해봐.
중앙폰이요.
그래, 디포가 위험하잖아. 아니요. 그거 말고 비숍이 나와서. 어떤 비숍? 그래. 걔가 어디로?
블랙한 비숍.
어, 어디로 가면 돼요? 그렇지.
이쓰리요.
어, 그러면 아무런 문제 없잖아. 근데 지금 그렇게 안 하고서 나이트 나오면 지는 거야. 이거 터치 무브면 대회면 진 거예요. 아시겠죠? 천천히 하라는 얘기가 이런 얘기야. 뭐 하라고요? 천천히. 이제 퀸을 혼내줄 거야. 퀸이 이렇게 중앙에 빨리 나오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그럼 혼내주세요, 퀸을. 그렇죠. 잘했어요. 이렇게 잘할 수 있는데 왜 빨리 해가지고. 이때는 뭐 하면 되는 줄 알아요? 룩 앞에 있는 폰 한 칸 올린 다음에 비포 쳐가지고 퀸을 추천해도 돼요. 아무 문제 없잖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지금 어, 맞는데, 그게 맞는데 그 다음 계획을 갖고 움직여야 돼. 어, 맞아. 비포 가는 거 맞는데 그 다음에 상대방이 피하면 그 다음에 뭐 할 건지 계산을 하고 가는 거야? 나이트 잡겠지? 어, 안 잡네? 그러면 뭐, 어, 그렇지. 그, 이건 또 이런 것도 잘하네. 자, 손나. 생각, 생각, 생각. 뭐 하면 돼요? 나이트로 퀸 잡고 비숍이 퀸 잡을 때 나이트로 룩을 잡아야 돼요. 퀸으로 그냥 비숍을 잡아야 돼요. 뭐 해야 돼요?
퀸으로 비숍을 잡아야 해요.
그렇지. 이게 생각하니까 지금 완전 잘하잖아. 진짜 잘하는 거야. 맞아. 지금 상대방이 지금 뭐 했어? 이때도 생각하고 퀸이 도망가는 게 좋아요?
폰을
나이트로 퀸을 잡는 게 좋아요? 아니면 퀸이 도망가면서 공격하는 게 좋아요? 어떤 게 좋아요?
잡으세요. 공짜를. 어떤 게 공짜야?
폰이요.
음, 그냥 그렇게 잡어. 나이트가, 잉? 이 뭐, 뭐 하면 돼? 이, 지금은 잡아야죠. 누구를 잡아요?
잡, 퀸이요.
그렇죠. 상대방이 지금 포크에도 당황하지 말고. 그렇지.
퀸을 잡아요.
체크에서 세 가지 방법이 뭐였죠? 잡는다, 막는다, 피한다.
막는다, 피한다.
가장 좋은 거 하는 거예요. 자, 이때 이거, 이거 게임, 게임 이겼어. 이거 어떻게 하면 이기는 거야? 자, 손나, 손나, 손나. 뭐 하면 돼? 이겼어. 생각해봐. 완전 쉽게 이겼어.
비숍이 비 파이브로 가요.
그렇지. 이야, 이거 봐. 생각하니까 맞잖아. 그치? 체크하면은 킹이 어디로 가겠어요? 그 다음에 뭐 하면 메이트예요? 손나.
룩이 디 원으로 가서.
네, 맞아요. 룩이, 룩이 디원으로 오는 거, 그냥 룩이 그냥 오는 것도 있고요. 잘 보세요. 손 놓으세요. 이것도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신기하죠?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인사. 안녕!
안녕!